자, 이제 좀 앉아주고, 이제 집에 가야겠다. 아, 너무 졸려. 너무 졸려. 너무 졸려. 아, 언제 집에 가지? 오, 피곤해. 피곤한데 뭐지? 뭔가 빨리 도착했는데 뭔가 이상해. 아, 나 너무 졸려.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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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뭐야, 뭐야, 뭐야. 무슨 공포 영화야? 뭐야. 어!
넌 뭐야?
어떡하지?
너 누구냐?
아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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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그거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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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, 워, 워, 워. 진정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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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정해. 와, 와, 이게 맞아, 오.